Mời Lý Hữu Lễ mười chín chín mươi mốt số hai mười sáu. Mời Trần Thị Nhiên, cô Trần Thị Nhiên mười chín sáu mươi chín, ở Long An số hai mười sáu lại thông tin nha.
Mời Lê Tường Vi hai trăm hai mươi hai, Trần Thị Lan một trăm lẻ bốn ngàn.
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게 병 안 걸려도 여기 오면 병 걸릴 것만 같아요. 이따가 사람 좀 없어질 때 그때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침 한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병원 두 군데 들려봤는데 이제 병명이 정확히 나왔더라고요. 그 엉덩이 쪽 안쪽이 그 약간 혹 같은 게 나가지고 그것만 제거하면 된대요. 그래서 오늘 할 건지 내일 할 건지는 지금 검사 다시 한번 해보고 들어갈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네요, 진짜. 와, 여기는 그래도 그 꼭대기층인데 칠 층이거든요. 여기는 그나마 좀 사람이 적어요. 그래도 뭐 그나마 큰 병은 아니라니까 수술 금방 끝난다니까 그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금방 건강하겠습니다. 또 진행되는 과정 또 찍어드릴게요.
지금 다 환자들 대기하고 있어요. 아, 여기가 전문병원이라고 하는데 저 아침 아홉 시부터 지금 두 시가 넘도록 계속 검사만 다시 하고 있네요. 이게 다른 병원에 오면은 다시 처음부터 검사를 다시 해야 된대요. 아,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어, 지쳐가지고 더 병이 더 생길 것만 같아요. 어제 검사 받고 오늘은 씨티 촬영한다고 아침 일찍부터 왔는데 사람들 엄청 많네요. 와, 진짜 베트남 병원은 이게, 이게 병보다 기다리다가 병이 더 생길 것만 같아요. 와, 오늘이 이틀째예요. 오늘 이틀째인데 오늘 이제 씨티 촬영하면 끝난다고 여기가 건물 두 개가 큰 데가 있는데 다리, 아, 다리란다. 대로변 건너가지고 씨티 촬영하러 왔어요. 이것만 끝나고 삼 일 후면은 이제 경, 결과 발표 나온다고 하니까 어떤 증상인지 삼 일 후에 알고 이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병은 걸리면 안 됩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동아 베트남 쌍둥이입니다. 그 오늘 한국 들어가게 됐어요. 그 제가 이제 엉덩이 쪽에 뭐 종이 같은 게 뭐 생긴 것 같아가지고 종합검진 받아봤는데 그 결과가 좀 많이 심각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로 맞는 건지 한국에 좀 급하게 들어가서 좀 다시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멀쩡한데 설마 뭐 심한 병에 걸리겠냐 싶어서 그래도 이제 그 구독자분들이랑 다들 이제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한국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그 혹시나 <laughs> 한국 들어가는데 이게 면도하기 힘들까봐 면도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 큰일 아니기를 기도하면서 한국 들어갈 건데, 정확한 거는 이제 저는 이제 치질, 내 치질로 알았는데 직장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직장암인데 좀 많이 심각한 직장암이라고 판명이 났어요. 그래서 다른 데도 암이 전이될 수도 있다라는 뭐 이런 소견이 있어서, 근데 너무 의사 선생님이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니까 제가 이제 그 서울 아산병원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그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게 서울 아산병원에 가서 바로 진찰이 되는 건지 아니면 자가격리를 받고 하는 건지. 저는 좀 심하기 때문에 그 인천공항에 내려서 이야기하면은 어떻게 될 건지 아마 진행되는 방향대로 그렇게 솔직 담백하게 그 촬영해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큰 거 아니고 혹시나 뭐 심하더라도 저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겨내는 모습도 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저녁에 이제 한국 들어가는 거 촬영하면서 영상 또 남길게요. 지금 대한항공 탔어요. 열한 시 십 분 비행기 탔고 좀 있으면 갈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자가격리한 것처럼 띄엄띄엄 앉아있어요. 확실히 한국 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밖에 어둡네요. 가서 별일 없는 거 확인하고 정말 밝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더 촬영하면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인천공항 도착했어요. 인천공항 도착했는데 이게 변명을 떠나가지고 무조건적으로 그 가야 될 곳을 검역하시는 분들이 따라가지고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당당 보건소까지 가서 그 보건소에 있는 그 직원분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움직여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시골에 내려가야 돼요. 아무리 아프다고 해도 안 되네요. 시골 내려가서 빨리 시골 내려가서 하라는데 시골도 다이렉트로 못 가고 지정되어 있는 그 역으로 가서 그 역에서 또 다시 역으로 가고 거기에서 다시 또 그 담당 그 공무원한테 연락을 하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광명역으로 가서 아산역으로 <clears throat> 간 다음에 아버지가 거기 나오신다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아버지 차 타고 그 집에 가면서 보건소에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진짜 방역이 끝내주네요. 이게 아픈 사람도 무조건 잡아가지고 아파도 무조건 집에 보내야 되네요. 아, 그래도 하라니까 빨리 조치 취하고 움직이겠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다행히 저희 아버지가 오늘 일 안 한대요. 그 공항으로 직접 온대요. 와, 역시 아버지입니다. 이따가 아버지 오시면은 아버지 차 타고 이제 보건소 들려가지고 보건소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바로 결, 경과 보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우선 집에 자가격리 됐습니다. 그 담당 그 공무원분이 다행히 제 그 변명을 듣고 나서 하루빨리 도와주겠다고 해가지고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보건소 가서 코로나 검진 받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제 이제 직장암이라는 게 어떻게 되는 건지 바로바로 진행해가지고 입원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 하더라고요. 내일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가지고 건강검진 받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그 응원해 주셔서 제가 꼭 이거 이겨내가지고, 그리고 오진이라는 거를 믿고 만약에 오진이 아니더라도 꼭 수술에 잘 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이렇게 잘 왔다는 거 보여드리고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차후 일어나는 일도 힘들더라도 그 찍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까지, 아니 오늘까지란다. 지금 이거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전부 사랑합니다. 이만 찍겠습니다. 안녕.